샬롬. 역대하 십팔 장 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으로 시월 이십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 일 절로 이십팔 절의 내용인데, 여호와를 잘 섬기던 남유다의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의 왕인 아합 왕과 사돈지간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둘이 만났을 때 아합 왕이 여호사밧에게 제의하기를 길르앗 라못을 함께 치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할 때 여호사밧이 함께하길 원하면서 여호와께 물어보자고 하자 아합 왕이 선지자들을 부르는데 사백 명 정도의 선지자들이 올라가면 승리를 거둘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선지자는 없는지를 묻고 미가야를 데리고 오는데, 이 미가야를 데리고 오던 사람이 미가야에게 모든 선지자들이 좋은 이야기를 했으니까 당신도 좋은 이야기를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미가야는 하나님께 받은 바를 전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실상 왕이 미가야에게 물어보자 미가야가 승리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승리할 것을 이야기하자 이번에는 왕이 그 말이 진실되지 않다고 하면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진짜를 이야기하라고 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질 것을 이야기하죠. 이런 가운데 아합이 부른 시드기야라는 선지자가 미가야의 뺨을 때리고 미가야를 옥에 가두고, 그리고 아합 왕과 여호사밧은 전쟁에 나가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기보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 주어진 환경 따라 말하고 살아갈 때가 있죠. 오늘 본문의 내용이 어디부터 잘못되었을까요? 역대하에서는 언급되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합 왕과 이세벨은 이방신을 섬기는 대표 주자입니다. 이들과 함께하는 것 자체가 너무 위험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르게 적용하기보다 오늘 여호사밧과 아합과 같은 두 사람의 왕이 있을 때 우리가 왕같이 사역함에 있어서 누구의 모습을 따를 것인가? 여호사밧처럼 하나님께 묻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왕으로 기능하기를 원합니다. 반대로 아합과 같은 왕이 되지 말자로 이렇게 적용해 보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궤도를 수정할 수 있는 지혜 또한 넘치는 그런 하루로 승리해 가기를 축복합니다.